네, 계속해서 정치권 상황 짚어보겠습니다. 김기흥 국민의힘 대변인, 박성민 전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자, 대선일이 오늘 이제 국무회의에서 유월 삼일로 확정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양당이 이제 조기 대선 준비에 본격 돌입을 했는데 먼저 국민의힘 상황부터 짚어보죠. 황우현 전 비대위원장이 선관위원장으로 지명이 됐습니다.
네,
지난해 총선 패배 이후에 꾸려진 비대위의 위원장을 지낸 적이 있죠.
맞습니다. 어떻게 보면 당이 힘들 때 이렇게 항상 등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근데 지금 저희가 당 선관위에서 가장 중요한 일은 뭐냐면요. 어, 이른바 경선을 잘 치러내는 겁니다.
음.
어, 그런 면에 있어서 경선이라고 하면 여러 가지의 이해 당사자들이 모여서 뭔가 경쟁을 하게 된다면 거기에 대해서 뭔가 하나의 목소리로 만들어내고 룰 세팅을 하는 가장 어떻게 보면 민감한 상황이긴 한데요.
네.
그런 측면에 있어서는 당의 어떤 여러 가지 경험이 있는 분, 어, 선거도 국회의원도 오선이나 하셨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어, 사회부총리도 하셨고 그다음에 비대위원장도 역임한 만큼 당이 어떻게 굴러가는지 제대로 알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또, 어, 때로는 저희 전, 저희의 이번 경선 같은 경우는 무엇보다 중요한 게 뭐냐면 내부적인 어떤 갈등이 파열음으로 일어나면 절대 안 됩니다.
네. 네.
이게 역동성을 발휘해야지 지나치게 돼서 그게 어, 소위 말해서 분열로 이르는 어떤 씨앗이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 대해서는 되게 단호함도 보여야 되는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음.
그런 측면에서 어, 황우여, 어, 선관위원장이 된 거는 저희, 제가 볼 때는 뭐, 음, 아주 적절한 인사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민주당 이재명 대표는 이번 주에 뭐 대표직을 물러날 거라는 관측이 많던데 경선 캠프는 어느 정도, 어느 정도 짜여져 있겠죠?
네, 지금 뭐 사실상 이제 많이 짜여져 있다라고 관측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사실 인사들의 이름과 직책까지도 거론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뭐 예를 들면 선거대책위원장으로 오선의 윤호중 의원이나 아니면 정책본부장의 사선 윤후덕 의원, 그다음에 총괄본부장으로 삼선의 강훈식 의원, 정무총괄은 삼선의 김영진 의원 등이 한다.
음.
이런 식으로 이제 여러 가지 직책과 이 의원들의 라인업이 사실상 짜여진 상황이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는 거고요. 그다음에 말씀해주신 대로 이번 주에 그러니까 지금 구 일로 예정이 되어 있다라고 알려지고 있는데 이제 당대표직을 사퇴할 것이다.
네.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과 별개로 이제 민주당은 이제 당대표가 사퇴하신 즉시에 지금 특별당규 준비위원회와 이제 선거 관리를 위한 이 위원회들을 꾸릴 예정이다.
네.
그래서 본격적으로 이 조기 대선 국면이 정말 빠르게 본격화되고 있는 실정이다.
네.
이렇게 보입니다.
네. 양당이 속도감 있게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번 대선과 관련해서 국민의힘에서는 이재명과 민주당을 심판하는 선거가 돼야 한다라는 입장이고요. 민주당은 국민의힘이 염치가 있으면은 이번에는 후보를 내지 말아야 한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국민의힘은 어떻게 들으셨나요?
어, 박